예, 문암해수욕장인데요. 카페는 잘 됐고 저쪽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도 주차장을 막아놨네요. 장기 주차하거나 불법으로 캠핑 야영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런 건지. 저 앞에 보이는 백암해수욕장 저 소나무숲 쪽에는 길 따라 계속 야영할 수 있는 데크랑 시설이 다 돼 있네요. 전부 다. 그래서 야영장이 꽤 넓은 걸 알 수 있고요. 바위 위에서 뭐 볼 수 있게 돼 있나 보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변은 조그만데 저 다리 탓에 <laughs> 분리가 돼서 이쪽 문암해수욕장으로. 저 하천이 무슨 하천 이름이 뭔가 물이 꽤 많이 내려오는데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곳에 뭔가가 있을 것 같은. 아이들이 파도에 다 구멍이 뚫린 것 같은데 저쪽에도 있고, 저기는 문암 1, 2항이고요. 요 뒤편이 문암 2, 2항인가 봅니다. 저 방파제는 백도 방파제고, 저거는 저기 백도해수욕장에는 주차장, 넓은 주차장은 막아놨지만 아무튼 해안 따라 계속 그 야영장 있어서 시즌에는 굉장히 사람이 많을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하천 건너편에 조그맣게 문암해수욕장으로 되어 있는데, 여기 뭐 낚싯배들이 많이 있는 모양이네. 여기가 문암 1위 항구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마 저쪽이 아야진인 것 같은데, 아, 교암이 하나 있어야 되는구나. 요쪽이 교암 다음에 아야진이겠구나. 아야진 천간. 네. 이렇게 보고 갑니다. 문암해수욕장이었습니다. 여기 사설 캠핑장도 하나 있네요.